안녕하세요. 오늘은 짧은 시간 동안에 하체 라인을 잡아주는 요가 자세 위주로 몸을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 특히 장시간 서서 일하거나 앉아 계시는 분들 또는 평소 쉽게 다리가 붓는 분들에게 이 수업이 도움이 됩니다. 15분 동안 내 골반 주변의 근육들과 다리 뒷면을 늘려주는 데 주의를 기울이며 함께 가볼게요. 자리에서 일어나 매트 앞으로 와서 바로 서줍니다. 먼저 양발은 내 골반 안쪽 너비만큼 벌리고 엉덩이가 뒤로 툭 빠져있지 않게 꼬리뼈는 바닥 향하게, 아랫복부는 살짝 끌어당겨 허리를 펴줍니다. 서 있을 때 두 번째 발가락이 정면 향하게 양발나 바깥쪽이 11자가 되어 있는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 줍니다. 이제 코를 통해 숨을 깊게 마시고 한번 깊게 내쉬어줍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양팔 하늘 위로 길게, 내쉬는 숨에 양손 골반 잡고 척추 편 상태로 천천히 상체를 반만 접고 내려가고 아래에서 정지. 아랫복부 등 쪽으로 끌어당긴 상태에서 몸을 90도 직각을 만들고 양무릎은 완전히 펴줍니다. 다리 뒷면이 충분히 당길 정도로 내려가 주세요. 시선은 바닥 멀리 보고 호흡 3번 더 유지합니다. 이제 양손 발목 잡고 척추 길게 늘린 상태로 천천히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거나 허리가 말린다면 펼 수 있는 곳에서 멈춰 호흡해줍니다. 무릎 구부러지지 않는 게 중요해요. 계속 다리 뒷면 스트레칭 될 수 있게 해줍니다. 상체가 내려갔다면 정수리 바닥 향하게 고개는 툭 떨궈서 힘을 풀어내줍니다. 오늘은 다리 뒷면이 계속 스트레칭 되는 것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자, 천천히 고개 들고 양손 골반 위에, 양손 골반 바닥으로 누르면서 척추 펴고 다시 올라와 줍니다. 양손 힘 옆쪽에 타다아사나 한 번 더 가볼게요. 양손 다시 골반 위에, 마시는 숨에 척추 천정으로 길게, 내쉬는 숨에 그 몸 유지하면서 천천히 상체 숙여 내려가 90도에서 정지.
고개는 숙이거나 꺾인 상태가 되어 있지 않게 시선은 바닥 멀리 편한 곳을 바라봅니다. 여기서 호흡 다시 두 번 더. 이제 양손 정강이 뒷면 잡고 깊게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우따나 아사나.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게 안으로 조여줍니다. 여기서도 힘들지만 무릎을 계속 펴려고 노력해보세요. 자, 천천히 고개 들어 상체를 반만 들어 올리고 양손끝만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이제 오른쪽 무릎 구부려 스트레칭 갈게요. 충분히 무릎을 깊게 구부려서 긴장되었던 다리 주변 근육들을 이완시켜줍니다. 반대쪽 왼무릎을 깊게 구부리고 이렇게 번갈아 두 세트 더 갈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양무릎을 완전히 펴서 상체를 반만 들어 올리고 왼발을 멀리 뒤로 보내어서 로우 런지. 왼무릎을 바닥에 두고 왼발 등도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이제 한 손 한 손 오른 무릎을 잡아 상체 세워 올라와 줍니다. 양손은 골반 위에, 오른 골반을 살짝 뒤로 보내어서 양골반이 정면 향할 수 있게끔 해주고 오른 무릎 아래 오른 발목이 놓여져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이제 양손 오른 무릎 위에 두고 내쉬며 골반 깊게 낮춰줍니다. 상체는 계속 천정으로 세워주고 골반만 오른 무릎 구부려 더 깊게 낮춰줍니다. 내쉬는 숨마다 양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밀어내서 상체는 더 하늘 향해 세워주시고요. 왼발 등도 바닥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골반 주변 근육과 오른 허벅지 앞면이 깊게 스트레칭 되는 걸 느껴주세요. 호흡은 두 번 더 깊게 유지합니다.
천천히 무릎 세워 올라오고 양손끝 바닥 짚어서 하프 하누만. 왼발 끝은 세워서 왼무릎을 한 걸음 뒤로 이동해주고 오른쪽 무릎을 완전히 펴서 오른발끝 당겨주고 뒤꿈치만 바닥에, 이제 왼발 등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른발 끝은 몸쪽으로 살짝 당기고 있지만 오른 엄지 발볼은 앞벽으로 밀어내고 있을 거고요. 자, 여기서 다시 오른 골반을 뒤로 왼 골반 앞쪽에 골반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왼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을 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담요를 무릎 아래 깔고 가실게요. 그리고 좀 더 내려가실 분은 손바닥을 바닥에 그리고 상체 앞으로 천천히 내려가 줍니다. 여기서도 상체 내려가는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정렬 유지하면서 다리 뒷면을 늘리는 데 집중해 줍니다. 세 번 더 호흡할게요. 이제 천천히 고개 들고 올라오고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왼발 끝 세워 다시 로우 런지. 이제 왼쪽 무릎을 완전히 펴내주고 런지 자세로 와줍니다. 고개 숙여서 내 왼발을 한번 볼게요. 왼발 뒤꿈치를 90도 회전시켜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내려놨다면 이제 왼손 왼골반 위에 몸을 왼쪽으로 완전히 열어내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 오른 발목 또는 정강이 잡아 오른쪽 무릎을 천천히 펴낼게요. 오른 엉덩이를 바닥 향해 아래로 쓸어내려주고 오른 골반이 뒤로 툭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양발은 바닥으로 꽉 눌러주시고요. 오른 다리 안쪽이 스트레칭 되는 거 느껴줍니다. 고개는 편안한 곳에 두실 거고요. 고개는 편안한 곳으로 두고 호흡해줍니다. 자, 이제 천천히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왼손 바닥 짚고 한 손 한 손 앞쪽 정면으로 걸어와 줍니다. 오른 발끝도 90도 닫으실 거고요. 양발 너비는 내 다리 한쪽 길이 정도예요. 너무 넓지도 좁지도 않게 양발 11자가 되어 있는지 다시 확인해 주세요. 꼬리뼈는 살짝 뒤로 끌어올려 줍니다. 양손은 양발 중앙 바닥에 두셔도 좋고 또는 양발 정강이나 발목 잡고 고개는 숙여서 내려가 줍니다.
힘드신 분은 양손 바닥 두고 그냥 호흡하셔도 좋고요. 자, 천천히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바닥 짚어 오른쪽 무릎 구부려 런지 자세로 돌아옵니다. 뒤에 있는 왼발을 다시 앞쪽으로 가지고 올게요. 양발 골반 안쪽 너비, 양손 발목 잡고 마시는 숨에 아르다 웃다나, 내쉬는 숨에 양손 바닥 짚어 오른발을 멀리 뒤로, 무릎과 발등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로우 런지. 이제 한 손 한 손 왼쪽 무릎을 잡아 상체 세워 올라와 줍니다. 양손 골반 잡고 다시 한번 골반의 균형을 맞춰주세요. 양손은 왼쪽 무릎 위에, 그리고 골반을 다시 한번 깊게 낮춰줍니다. 양손으로 왼쪽 무릎을 조금 더 밀어내서 상체는 천정 향해 조금 더 세워줍니다. 세 번 더 호흡할게요. 자, 천천히 양손 바닥 짚어주고 오른쪽 발끝을 세워서 오른쪽 무릎을 한 걸음 뒤로, 왼쪽 무릎을 펴서 이제 왼발 끝 당겨주고 왼발 뒤꿈치를 바닥에, 양손은 어깨 아래 바닥 짚고 오른쪽 발등을 내려놓습니다. 마시는 숨에 아래 허리 길게, 내쉬는 숨에 조금씩 상체 숙여 내려가 줍니다. 그리고 세 번 더 깊게 스스로 호흡해 줄게요. 이제 왼쪽 무릎을 구부려서 오른발 끝 세워 오른 무릎 앞쪽에 양손은 앞쪽 바닥 짚어 오른쪽 무릎을 쭉 펴줍니다. 먼저 고개 숙여서 오른발 볼게요. 오른발 뒤꿈치를 90도 회전시켜 바닥으로 내려놓고 왼쪽 무릎을 천천히 펴줍니다. 왼손을 발목이나 정강이 쪽을 잡고 오른손은 골반 위에 몸을 천천히 오른 벽면 쪽으로 열어내줍니다. 오른쪽 가슴과 어깨 끝을 조금 더 뒤로, 왼쪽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끔 아래로 쓸어내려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호흡 3번 유지해줍니다. 오른손은 하늘 위로 뻗어내서 균형을 잡고 계셔도 좋고요. 목이 아프신 분은 고개를 바닥으로 툭 떨궈내줍니다. 이제 천천히 오른손 골반 잡고 양손 앞쪽 바닥 짚어 한 손 한 손 걸어와 줍니다. 왼발날을 안쪽으로 닫아 양발 다시 11자 될 수 있게끔 몸을 정면으로 돌려주고 다시 양손 바닥 짚어 마시는 숨 아래 허리 길게, 이번에는 양손 양발목을 잡아서 천천히 상체 숙여 내려갑니다. 정수리가 바닥에 닿는 분들은 정수리 바닥으로 내려놓고 호흡해줍니다. 발목 잡는 게 힘드신 분은 양팔꿈치를 바닥에 놓고 호흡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3번 더 호흡할게요. 이제 천천히 양손 바닥 짚어 고개 들어 올리고 한 손 한 손 앞쪽 바닥 짚어 왼발을 뒤로 down dog 자세로 와줍니다. Down dog에서 숨을 한번 깊게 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줍니다. 자, 이제 양쪽 무릎을 바닥에 두고 집에 있는 담요를 한 번, 두 번 접어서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벽 쪽으로 이동해 주실게요. 양발을 벽 쪽으로 두고 누울 건데 내가 누울 곳에 담요를 놓아줍니다. 자, 이제 최대한 엉덩이를 벽과 가깝게 두고 누운 상태에서 양발을 벽으로 올려줍니다. 양발을 올리셨다면 다시 한번 내 허리 아래 담요가 편안하게 놓여져 있는지 확인. 꼬리뼈가 벽과 딱 붙을 수 있을 정도로 최대한 가까이 가줍니다. 엉덩이와 벽이 붙는 게 중요해요. 떨어지지 않게끔. 양발은 편 상태에서 발끝까지 힘을 툭 풀어내주고 몸의 긴장이 없도록 해줍니다. 특히 목과 어깨가 긴장되어 있지 않게. 이렇게 벽 위에 올려만 두고 있어도 하체 순환이 잘 되면서 다리가 조금 더 얇아지고 붓기도 많이 빠집니다.
이제 양발을 양옆으로 넓게 벌릴게요. 가능한 만큼 내려가지고 양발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힘을 툭 풀어내줍니다. 오른쪽 다리가 내려간 만큼 왼발도 같이 내려주세요. 그리고 허리는 지그시 바닥으로 눌러주고 호흡을 유지해줍니다. 자, 이제 천천히 양발을 다시 중앙으로 모아주세요. 양발을 모았다면 오른발, 왼발 몸쪽으로 당겨주면서 발목 한번 풀어내줍니다. 양발 끝을 몸쪽으로 한번 쭉 당겨주시고요. 발의 힘을 툭 풀어내세요. 한 번 더 양발 끝 몸쪽으로 완전히 당겨주고 내쉬며 힘을 툭 풀어냅니다. 이제 양쪽 무릎을 구부려서 몸을 오른쪽으로 돌아 누워주고 천천히 양손바닥 짚어서 고개 무겁게 올라와 줍니다. 오늘 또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떼.